오늘은 KL 세징야 삼진, 유벤 지단 사진, 알굴 삼진이 팔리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세징야 삼진은 얼핏 보면 영진과 그래프가 같아 보입니다. 정확하게 보기 위해 겹쳤다 뗐다를 반복하겠습니다. 거래가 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진은 그냥 겹쳐도 거래가 있었던 게 바로 보입니다. 다음 선수는 유벤 지단 사진입니다. 일 탄 영상에서 삼진 이하는 분석했기 때문에 오늘은 사진만 보겠습니다. 거래 흔적은 딱 한 번 보이네요. 마지막으로 알굴 삼진입니다. 오월 말에서 유월 초 사이에 세네 번 정도의 거래 흔적이 보입니다. 이진은 두 번의 거래 흔적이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진입니다. 일진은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네요.